이번에 어, 유실물 보관소라는 그 전시 제목을 가지고 이번 전시를 꾸려나가려고 진행을 하고 있는데요. 유실물이라는 거는 어떻게 보면 저한테 되게 직접적으로 경험해서 나왔던 이야기가 같이 들어가는 것 같아요. 어느 순간 불현듯 그 잃어버린 어떤 사물들이 생각이 날 때가 있어요. 그런 사물들이 불현듯 떠오르면은 하루 종일 그 미친 듯이 찾게 돼요. 그래서 그 사물에서 계속 기억을 하고 그거에 대해서 되게 집착을 하는, 어쩌면은 내가 풍경 작업을 하면서 그 풍경 혹은 사물들에게 그런 불현듯 그 당시의 내 기억들 아니면 그 어떤 감정들을 떠올리게 되면은 장소들이 그 유실물처럼 아련하고 뭔가 집착스러운 어떤 대상이 되지 않나 그런 생각을 하게 됐어요. 그래서 어 이번에 전시에서 그런 장소들 혹은 그런 기억들을 좀 꺼낼 수 있는 계기가 되길 바라면서 그 전시를 기획하게 되었습니다. 제 작업을 보시면은 최근에 좀 탈색된 색감들, 탈색된 어떤 색을 좀 더 많이 사용하는 편입니다. 기억과 유사한 어떤 지점의 이미지를 좀 채집을 하고 싶었던 것 같아요. 사진첩을 봤을 때 약간 빛바랜 어떤 사진의 어떤 색감들과도 유사하고, 세피를 사용한 이유는 뭐 단순한 큰 면적을 크게 이렇게 두껍게 붓터치로 들어가도 괜찮은 되는데, 오히려 텍스처를 좀 남기고 싶어요. 그 뭐 글로서 그 기록을 하듯이 어떤 노동집약적인 어떤 행위들을 좀 더 회화 작업에 담아내고 싶었던 것 같아요. 캐스팅을 직접적으로 하는 행위를 좋아하기도 하고요. <laughs> 그리고 그런 생각을 좀 가지고 있어요. 어떤 기억을 밀, 밀봉하는 장치?
예, 그리고 그 기억이라는 게 석고를 주로 사용했던 이유는 고체이긴 하지만 약간 강도가 약하기 때문에 깨지고 부서지는 부분들이 있어요. 그래서 약간 그 깨지고 부서지는 어떤 석고가 뒤엉켰을 때 약간 기억의 어떤 모호하거나 내 어떤 잘못된 기억, 그 기억들이 마치 뒤엉키듯이 그런 느낌을 좀 더 표현하고 싶다. 돌에 관심을 가지고 있고, 돌에 좀 재밌는 그 무늬들? 어떤 지층처럼 생긴 어떤 무늬에 좀 더 관심을 가지고 기억의 층위처럼 그런 느낌들이 재밌는 요소로 사용되지 않을까 싶어서 당진의 섬에 있는 오래된 방파제를 작업을 진행했고, 과거에 수집했던 어떤 장소에 닷을 그려놓는다든지 아니면은 간척이 돼서 섬이었던 지점들이 산이 된 지점들을 찾아서 작업을 한 작품들이 있는데요. 방파제 같은 경우는 오랫동안 그 장소를 뭔가 지키기 위해서 있었던 어떤 대상이고, 닷 같은 경우도 머무를 수 있도록 지탱해주는 어떤 사물이다 보니까 사라지고 잊혀지고 누군가에게는 또 기억될 수도 있고, 그런 지점들을 어, 어떻게 보면 좀 더디게 갈 수 있는 장치처럼 들어가게 되었습니다. 항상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어요. 이번 전시를 하고 내가 또다시 작업을 이어갈 수 있을지에 대해서 고민을 하긴 해요. 그러니까 어떤 여건이 주어졌기 때문에 전시를 할 수 있는 거고, 작가들이. 저에게 있어서 당진이나 혹은 서해 어떤 지점에 대해서도 특별한 의미를 가지고 있고, 그곳을 좀 더 기록하고 기리는 어떤 마음도 가지고 있, 가지고 있고, 장소가 주는 어떤 이야기들, 그런 이야기들을 담아내고 그리고 좀 더 기록을 하고 저만의 또 세 번째 풍경을 찾아서 작업을 진행해 나가고 싶습니다.